똑같이 열심히 일하는데 음, 왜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물까요? 많은 분들이 이걸 그냥 운의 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어, 그 생각에 정면으로 반박을 합니다. 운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 운명을 결정한다고 말이죠.
네, 바로 원칙입니다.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인데요. 바로 삼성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평생을 통해 만든 일곱 가지 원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냥 돈 버는 기술 이런 게 아니고요. 젊은 시절에 모든 걸 잃는 그 실패 속에서 깨달은 삶의 철학이 담겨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일곱 가지 원칙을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각 원칙이 어떻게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거대한 하나의 시스템을 만드는지 그걸 한번 파헤쳐보는 겁니다. 단순한 성공 비율을 넘어서 한 인간이 그 혼돈 속에서 어떻게 자기 삶의 질서를 세워나갔는지 그 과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좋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그분의 처절했던 실패였어요. 젊은 시절에 아주 야심차게 시작했던 쌀 도정 사업이 있었는데 이게 완전히 망하고 빚더미에 앉게 되죠.
아, 자료를 보면 그때 상황이 그려져요. 돈이 들어오면 일단 쓰고 문제가 생기면 피하고 뭐랄까 말 그대로 주먹구구식으로 닥치는 대로 사업을 했던 거죠. 근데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처음엔 다 그렇게 시작하지 않나요? 그런데 왜 이병철 회장은 그 실패에서 뭔가 다른 걸 깨달았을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는 왜 망했을까? 이걸 정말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남 탓이나 시대 탓을 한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원인을 찾았죠. 그리고 내린 결론이 기준이 없었다는 겁니다. 파도가 칠 때마다 그냥 이리저리 흔들리기만 하는 돛단배처럼 자신을 단단히 붙잡아줄 닻, 그러니까 원칙이 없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아, 그러니까 실패의 원인을 외부 환경이 아니라 내부의 시스템 부재, 여기서 찾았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순간부터 그는 자신의 원칙을 종이에 적기 시작해요. 수입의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저축한다. 거래처는 신용으로 선택한다. 이런 아주 구체적인 행동 강령들이었죠. 그리고 이걸 매일 아침 읽으면서 자기 자신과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제일 인상적인 건 그 혼란의 극치였던 한국전쟁 시기에도 이 원칙을 지켰다는 점이에요.
그 부분이 정말 와닿더라고요. 모든 게 다 파괴되고 내일 당장 죽을지도 모르는 그 전쟁통에 원칙이라뇨. 주변에서는 다들 지금은 원칙 따질 때가 아니다. 살아남는 게 먼저다. 이렇게 뜯어 말렸다고 하죠.
하지만 그는 전쟁이든 평화든 원칙은 원칙입니다. 라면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훗날 바로 그 원칙이 자신을 구했다고 회고하죠. 전쟁 중에도 저축해둔 돈이 있었기에 부산에서 재기할 기회를 잡을 수 있었고 쌓아둔 신용 덕분에 거래처들이 그를 믿고 물건을 대주었으니까요.
좋을 때가 아니라 가장 어려울 때 지킨 원칙이야말로 진짜 그 사람의 것이라는 걸 증명한 셈입니다.
결국 그 원칙들이 모여서 오늘날 삼성의 초석이 된 재단 공장으로 이어진 거군요. 그럼 그를 구원하고 거부로 만든 그 구체적인 원칙들로 한번 들어가 보죠. 첫 번째부터가 상식을 뒤엎습니다. 벌기 전에 쓸 곳을 정하라.
보통 사람들의 돈 관리 방식하고 정확히 반대죠. 우리는 보통 월급 받으면 일단 쓰고 남으면 저축할까? 이렇게 고민하는데 그는 돈이 들어오기도 전에 그 돈의 운명을 정해버렸습니다. 저축 삼십 퍼센트, 사업 투자 삼십 퍼센트, 생활비 삼십 퍼센트, 나눔 십 퍼센트. 이 비율은 그에게 뭐랄까 헌법과도 같아서 절대 어기지 않았다고 해요.
자료에 나온 일화가 이 원칙의 힘을 명확하게 보여주더라고요. 월급만 받으면 카드값이며 뭐며 다 써버리던 젊은 직원한테 자네 순서를 바꿔보게. 먼저 저축부터 하고 남은 돈으로 살아보게나 이렇게 조언했는데 십 년 뒤에 그 직원이 집을 샀다면서 감사 인사를 하러 왔다는 이야기요.
이 원칙의 핵심은 단순히 절약하라는 게 아닙니다. 돈에 대한 주도권을 내가 쥐는 그런 심리적인 전환을 의미해요. 돈의 흐름에 내가 질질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돈의 갈 길을 먼저 정해주는 지휘자가 되는 것이죠. 돈의 주인이 되는 첫 걸음입니다.
돈의 주인이 된다. 와, 인상적인 말이네요. 자, 두 번째 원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용을 돈보다 귀하게 여겨라. 이건 뭐 교과서에나 나올 법한 당연한 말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하지만 그는 이 당연한 말을 정말 목숨처럼 지켰습니다. 약속한 대금을 무려 삼 개월이나 늦게 갚은 거래처 사장이 있었는데 주변에서는 다들 거래를 끊으라고 했지만 그는 끝까지 그 사람을 믿고 기다려줬다고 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그건 좀 요즘 같은 시대에 삼 개월이나 대금을 미룬 거래처를 믿어준다? 이건 그냥 호구 잡히기 딱 좋은 상황 아닌가요? 감동적인 이야기긴 한데 이게 정말 현실적인 조언일 수 있을까요? 사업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위험한 선택이잖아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위험하죠. 하지만 이병철 회장은 그 사람의 과거를 봤습니다. 그전까지는 단 한 번도 약속을 어긴 적이 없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는 일시적인 위기와 그 사람의 본질을 구분해서 본 겁니다. 그리고 그의 판단은 맞았죠. 위기를 넘긴 그 사장은 삼십 년 넘게 가장 충실한 사업 파트너가 돼서 그 믿음에 몇백 배로 보답했다고 합니다.
아, 무작정 믿어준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데이터, 그러니까 과거의 신용 기록을 보고 내린 판단이었군요.
바로 그겁니다. 원자재 가격이 폭등했을 때 계약서대로 납품하면 엄청난 손해를 보는 상황에서도 가격을 올리지 않고 그대로 납품한 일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수억 원을 손해봤지만 그 신용 때문에 상대방이 감동해서 훨씬 더 큰 규모의 장기 계약을 맡겼다고 하죠.
그는 돈을 잃는 것보다 신용을 잃는 게 장기적으로 훨씬 더 큰 파산을 초래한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군요. 세 번째 원칙은 훨씬 더 대담하게 들립니다. 불황일 때 투자하라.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로 전 세계가 휘청일 때 모두가 반대하는 반도체 사업에 뛰어든 일화는 너무나 유명하죠.
모두가 공포에 떨면서 몸을 사릴 때 그는 오히려 기회라고 본 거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게 단순한 도박이나 역발상이라는 멋진 단어로 포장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죠?
이 세 번째 원칙은요, 첫 번째 원칙이 없었다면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평소에 수입의 삼십 퍼센트를 저축하면서 실탄을 두둑이 쌓아두었기 때문에 남들이 두려워할 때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었던 겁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불황은 재앙이지만 현금을 가진 준비된 자에게 불황은 모든 우량 자산을 헐값에 살 수 있는 뭐랄까 일생일대 바겐세일 기간인 셈이죠.
아, 이제야 연결이 되네요. 저축이라는 원칙이 불황 투자라는 원칙을 가능하게 하는 연료 역할을 한 거군요. 이 원칙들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부가 운이 아니라 시스템이었던 이유입니다. 자, 그렇게 돈과 신용이라는 기초를 다졌습니다. 하지만 이걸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이끌려면 다른 차원의 원칙이 필요하겠죠. 그게 바로 네 번째 원칙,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말아라로 이어집니다.
칠십 세가 넘어서도 젊은 직원들을 붙잡고 최신 기술 트렌드를 물었다는 대목에서는 정말 놀랐습니다. 특히 전자사업을 시작하려고 직접 일본으로 건너가서 대기업 회장이 젊은 기술자들 앞에서 학생처럼 고개 숙여 배우려 했다는 모습은 보통의 경영자라면 아, 기술은 전문가들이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할 법도 한데요.
그는 모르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게 아니라 모르면서 아는 척 하는 것이 회사를 망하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교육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다 라는 그의 말은 단순히 직원 교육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었어요. 자기 자신에게 가장 먼저 적용한 원칙이었죠. 세상의 변화를 따라가는 수준을 넘어서 그 변화를 주도하려면 리더부터가 가장 많이 배우는 학생이 되어야 한다는 걸 몸소 보여준 겁니다.
배움을 통해 변화의 방향을 읽는 눈을 가졌다면 어, 그 다음은 그걸 실행할 사람이 필요하겠죠. 다섯 번째 원칙, 사람에게 투자하라가 그래서 나오는군요.
맞습니다. 그는 내 성공의 팔십 퍼센트는 사람을 잘 뽑고 잘 관리한 덕분이다. 이렇게 공공연하게 말하고 다녔습니다. 단순히 월급을 많이 주는 차원을 넘어서 직원들의 주택, 의료, 자녀 교육까지 회사가 책임지는 파격적인 복지제도를 도입했죠.
자료에 나온 그 젊은 기술자 이야기는 정말 강력했습니다.
뛰어난 인재였지만 아버지가 위독해서 일에 집중하지 못하는 걸 보고 회사가 치료비 전액을 지원해줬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그 일로 감동한 기술자는 평생을 회사에 헌신하면서 수많은 핵심 기술을 개발했고 회사는 그를 통해 수만 배의 이익을 얻었다고 하죠.
아니, 잠깐만요. 이건 그냥 뛰어난 복지 정책 이런 수준이 아닌데요. 직원의 가족까지 회사가 책임진다는 건데 이건 경영의 영역을 넘어서 거의 가족주의나 공동 운명체에 가까운 철학으로 보입니다. 과연 오늘날의 이런 개인주의적인 문화 속에서도 이런 방식이 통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물론 시대가 변했고 방식은 달라져야겠죠. 하지만 본질은 같다고 봅니다. 이병철 회장은 직원을 비용이나 부품으로 보지 않고 함께 꿈을 이루는 동료이자 가장 수익률 높은 투자처로 봤다는 겁니다. 진심으로 사람의 삶에 투자할 때 그 사람이 가진 잠재력의 최대치를 끌어낼 수 있다는 믿음. 그 본질은 시대가 변해도 유효하지 않을까요?
그렇군요. 결국 본질에 대한 이야기로군요. 자, 이제 여섯 번째 원칙은 좀 의외였습니다. 정직하게 세금을 내라. 어떻게든 세금을 줄이려는 게 사업가의 본능 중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정반대 원칙을 내세웠어요.
그는 세금에 대한 관점 자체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세금을 피하려고 머리 쓰고 에너지를 낭비하는 그 시간에 차라리 그 에너지로 사업에 더 집중해서 돈을 더 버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판단한 거죠.
솔직히 요즘 세상에 세금을 자랑스럽게 낸다는 게 쉽게 와닿지 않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걸 단순히 마음의 평화 같은 정신적인 문제로만 볼 수 있을까요? 실질적인 사업적 이득이 정말 그렇게 컸을까요?
물론입니다. 그는 세금을 많이 낸다는 것을 성공의 증거, 이자 사회의 신뢰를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여겼습니다. 떳떳하게 세금을 다 내니까 세무조사가 두렵지 않았고 모범 납세 기업이라는 평판은 정부 프로젝트를 수주하거나 은행에서 자금을 빌릴 때 보이지 않는 엄청난 자산이 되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나가는 돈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사업을 더 안전하고 크게 만드는 최고의 보험이었던 셈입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세금조차도 장기적인 관점의 신용 투자로 본 거군요. 자, 이제 이 모든 원칙을 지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일곱 번째 원칙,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마라.
면서 자신의 힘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하죠.
부모님, 직원, 고객, 심지어는 자신에게 쓴소리를 해주는 경쟁자에게까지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매일 되새겼다는 거죠.
이 감사라는 마음가짐이 앞서 말한 원칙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감사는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죠. 겸손하기에 배움을 멈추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칙과 바로 연결됩니다.
또한 감사는 주변 사람의 소중함을 알게 하죠. 그러니 사람에게 더 투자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원칙과도 연결이 되죠. 결국 감사는 모든 긍정적인 행동을 이끌어내는 근원적인 에너지였던 셈입니다.
와, 정말 그렇네요. 재무관리, 신용, 역발상 투자, 평생학습, 인재경영, 정직, 그리고 감사까지. 오늘 우리는 이병철 회장의 일곱 가지 원칙들이 단순히 흩어져 있는 조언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떠받치고 강화하는 하나의 견고한 시스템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시스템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철학을 꼽자면 단기적인 손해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를 위해 원칙을 고수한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는 이 원칙들이 자신을 그저 부자로 만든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행복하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원칙대로 살았기에 삶에 후회가 없고 세상에 두려움이 없었다는 거죠. 그것이 그가 생각한 진짜 부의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마지막에 우리 모두에게 아주 강력하고 직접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곧바로 대답하기 어렵다면 어쩌면 우리가 부와 성공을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투자 기술이나 사업 아이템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나를 지켜줄 단단한 나만의 원칙을 세우는 일 아닐까요?